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풍성한 구원의 은혜를 가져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신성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가져오셨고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가져오셨으며 우리 안에 말씀에 대한 실제와 능력으로 역사하고 계십니다. 오늘은 우리 안에 사시는 성령님에 대해 함께 나누겠습니다. 이월 이십일일 수요일 말씀의 실재입니다. 예수님은 성령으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삼 절입니다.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많은 사람이 오늘의 본문 구절에서 주 예수님께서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리라고 말씀하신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여전히 고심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분이 재림이나 휴거를 언급하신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그것은 예수님께서 이 구절에서 말씀하시고자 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뜻을 이해하려면 문맥을 살피고 감각이 아닌 영으로 그분의 메시지를 이해해야 합니다. 당신이 같은 장 전체를 공부해보면 예수님께서는 비슷한 주제의 흥미로운 대화를 지속하고 계심을 발견할 것입니다. 그분은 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라. 또 다른 보혜사라는 용어는 그리스어로 알로스 파라클레토스인데 이는 같은 종류의 다른 것이라는 뜻입니다. 이때 예수님은 성령님을 소개하시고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이라고 설명하셨습니다. 그 당시 성령님은 어떻게 그들과 함께 하셨습니까? 성령님은 오순절 날에 오시기로 되어 있지 않았습니까? 이 사실은 우리에게 무언가를 알려줍니다. 예수님께서는 성령님에 대해서만 말씀하고 계셨던 것이 아니라 그분 자신에 대해서도 말씀하신 것입니다. 다시 오늘의 주제로 돌아가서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 구절에서 이 부분을 말씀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리라. 그리고 십팔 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그분은 언제 어떻게 그들에게 오신다고 하신 것입니까? 이십 절에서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예수님이 말씀하신 날은 언제입니까? 그분은 분명하게 성령이 오시는 날에 대해 말씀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내가 너희에게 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은 내가 성령으로 너희에게 갈 것이다 라는 뜻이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순절날 그분은 소중한 약속을 성취하셨습니다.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사도행전 이 장 사 절. 예수님은 오늘 당신 안에 그분의 충만으로 계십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님은 성령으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삼 절입니다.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많은 사람이 오늘의 본문 구절에서 주 예수님께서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리라고 말씀하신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여전히 고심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분이 재림이나 휴거를 언급하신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그것은 예수님께서 이 구절에서 말씀하시고자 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뜻을 이해하려면 문맥을 살피고 감각이 아닌 영으로 그분의 메시지를 이해해야 합니다. 당신이 같은 장 전체를 공부해보면 예수님께서는 비슷한 주제의 흥미로운 대화를 지속하고 계심을 발견할 것입니다. 그분은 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라. 또 다른 보혜사라는 용어는 그리스어로 알로스 파라클레토스인데 이는 같은 종류의 다른 것이라는 뜻입니다. 이때 예수님은 성령님을 소개하시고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이라고 설명하셨습니다. 그 당시 성령님은 어떻게 그들과 함께 하셨습니까? 성령님은 오순절 날에 오시기로 되어 있지 않았습니까? 이 사실은 우리에게 무언가를 알려줍니다. 예수님께서는 성령님에 대해서만 말씀하고 계셨던 것이 아니라 그분 자신에 대해서도 말씀하신 것입니다. 다시 오늘의 주제로 돌아가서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 구절에서 이 부분을 말씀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리라. 그리고 십팔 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그분은 언제 어떻게 그들에게 오신다고 하신 것입니까? 이십 절에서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예수님이 말씀하신 날은 언제입니까? 그분은 분명하게 성령이 오시는 날에 대해 말씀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내가 너희에게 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은 내가 성령으로 너희에게 갈 것이다 라는 뜻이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순절날 그분은 소중한 약속을 성취하셨습니다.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사도행전 이 장 사 절. 예수님은 오늘 당신 안에 그분의 충만으로 계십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실재에서 하나님은 한 분이신데 아버지 하나님이 예수님이 되셨고 예수님이 성령님이 되셨고 이러한 양태론을 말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성경에서는 성령님을 주의 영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예수의 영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죽고 부활하시고 난 이후에는 성령 안에서 성령을 통하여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찾아오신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실존은 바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중보 기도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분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 이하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항상 함께 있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령 안에서 성령님을 통하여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실재에서도 언급하고 있는 요한복음의 말씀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성령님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부분에 있어서 자신과 성령님을 섞어서 얘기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오실 것이다, 그가 오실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내가 너희에게로 오리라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어떤 면에서는 누구나 다 이해할 수 있게끔 쉽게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가르쳐 주시고 성경에서 보여주신 것만을 있는 그대로 이해하며 가르칠 뿐입니다. 그래서 때때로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해야 돼요, 예수님께 기도해야 돼요, 아니면 성령님께 기도해야 돼요, 이렇게 헷갈리는 질문을 할 때도 있습니다. 성경적인 정답은 하나님 아버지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위치에서 성령님의 능력과 도우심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때로 우리가 하나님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주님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성령님께 도움을 구하기도 하지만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는 것이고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실재를 통해서 우리에게 강조하며 가르쳐주는 것은 이제 우리의 주님은 성령 안에서 성령을 통하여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며 내 안에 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제 그분은 내 안에서 말씀하시며 내 안에서 인도하시며 내 안에서 나의 생명과 힘과 지혜가 되시며 내 안에서 나를 돕고 계십니다. 성령님을 인식하십시오. 성령님의 능력으로 여러분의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십시오. 이제 성령님께서 내 안에서 나와 함께 영원히 하나 되어 살고 계시기 때문에 내 삶은 위로 가고 앞으로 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성령님의 가르침을 받고 성령님의 인도받는 삶을 훈련하며 전진한다면 여러분을 실패시킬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것을 확신하십시오. 이제 내 안에서 나를 통해 일하시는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복되신 하늘에 계신 아버지, 내 안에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성령님의 내주하심으로 인해 나의 삶에 영광과 탁월함이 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나의 믿음은 강건해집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도록 나의 믿음은 휘저어집니다. 나는 당신의 인도하심에 나를 내어드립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복되신 하늘에 계신 아버지, 내 안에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성령님의 내주하심으로 인해 나의 삶에 영광과 탁월함이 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나의 믿음은 강건해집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도록 나의 믿음은 휘저어집니다. 나는 당신의 인도하심에 나를 내어드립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루를 시작하는 고백기도. 하나님 아버지, 주 예수님 이름 안에서 내가 내어드리기만 하면 주님께서 내 상황들에 역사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주님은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오늘 주님께서 주님이 예비하신 최고의 경로를 따라 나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나는 오늘 주님께서 내게 만나도록 계획하신 사람들만 만날 것이며, 내가 듣도록 계획하신 것만 들을 것이며, 내가 말하도록 계획하신 것만 말할 것입니다. 나는 오늘 성령님의 기름 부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기능합니다. 나는 오늘 예수 이름 안에서 빛 가운데 걷습니다. 오늘 제 삶에서 만나는 사람 중에 우연히 만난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다스리는 영이 오늘 내 안에 역사합니다.
나는 두려움을 거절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십니다. 나는 오늘 실패를 거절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는 승리자이기 때문입니다. 주 예수 이름으로 나는 정복자보다 더한 자입니다. 내 안에 주님의 임재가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내 안에 탁월한 영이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나는 어리석은 행동이나 어리석은 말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내 영을 지키며 성령님과의 교제가 나에게 지혜로운 모략을 주십니다. 나는 오늘 성령님을 통해 사람들을 대합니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과 상황과 사람들을 봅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좋은 것들이 오늘 내 삶에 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그것들을 주 예수의 이름 안에서 받습니다. 또한 나는 오늘도 주는 자입니다. 나는 예수 이름 안에서 복을 주는 자입니다. 나를 만나는 사람은 복을 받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는 복의 근원입니다. 나는 오늘 나의 몸을 주님께 내어드립니다. 내 몸의 모든 조직과 모든 뼈들을 성령님께 내어드립니다. 나는 오늘 주님의 살아있는 성전입니다. 주님, 나를 통해 말씀하시고 나를 통해 움직이시며 나를 통해 역사하시고 내 안에서 말씀하시옵소서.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신성한 건강이 내 안에 있습니다. 나는 내 몸에 질병이나 약함이나 고통이 있는 것을 거부합니다. 내 몸의 모든 세포 조직이 하나님의 생명으로 채워졌습니다. 나는 예수 이름으로 신성한 건강을 누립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주님, 명철의 영과 지식의 영이 내 안에 역사하는 것으로 인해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나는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그것을 이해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들을 때 나는 그 말씀을 이해하고 그 말씀은 내 안에서 역사할 것이며 내 입은 그것들을 계속 말할 것입니다. 나는 오늘도 내가 받은 계시들과 하나님의 일들에 대해 담대하게 말할 것입니다. 열방이 나를 기다리고 있으며 나는 지금 그곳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셨습니다. 나는 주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자입니다. 나는 세상에 전할 메시지를 가지고 있고 그들은 그것을 들을 것입니다. 세상이여, 기대하라. 내가 가고 있다. 주님, 귀한 자녀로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기름 부음이 그들 위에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으로만 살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일만 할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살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어떤 악한 세력도 그들을 건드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혜가 내 아내의 입에 있고 그의 심령에 있습니다. 내 아내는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나의 직원 하나하나를 위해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으로만, 하나님의 생각으로만 살 것입니다. 그들이 움직이는 모든 길에 아무도 해를 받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심령에 있고 또 그들의 입에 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나는 오늘도 성령님과 함께 힘차게 시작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 기름 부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나는 오늘 내가 만나는 모든 일에 승리합니다. 나는 오늘도 전진하며 승리합니다. 영광의 왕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주님, 주님께서 제게 보내주신 사랑하는 우리 셀 식구들을 위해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그들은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할 것입니다. 그들 안에 있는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며 성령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시고 계시하실 때 그들은 민감하게 반응하며 영광에서 영광으로, 능력에서 능력으로 전진합니다. 그들은 오늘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최고의 복의 길로 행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사람들을 만나 최고의 호의를 받을 뿐만 아니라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이 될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영혼 구원의 길이 열립니다. 그들은 성장하고 승진하며 전진합니다. 그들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함께함으로 그들은 승리의 복으로 오늘 하루를 마칠 것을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